안녕하세요, 머리도입니다. 이번에는 부릉냐 무기별로 공격, 차지 공격 어떻게 바뀌는지 저 궁금했거든요, 저는. 근데 이제 저는 한 번씩 다 봤어요. 그래서 한번 영상 찍어서 올리려고 합니다. 궁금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. 먼저 요거 뭐라 그러지? 예, 유도 미사일 쪽 중포라고 하나? 중포. 먼저 이걸로 해볼게요. 맵은 여기서 말고 여기가 더 잘 보일 것 같으니까 여기서 하겠습니다. 어디 있냐?
ワルキューレシスみんなとのブローニャ。
아이고, 아무나 깨놓고.
ブローニャ。
이거 얘가 하면 안 되겠지.
作戦ご指示をお待ち。あなたが。
시작해 보겠습니다. 중포로 하면은 똑같이 이것도 원래 미사일이 아니고 이 율자 걸로 바뀌더라고요.
戦場に到着しました。艦長、次の。
보시면 그쵸? 보셨죠? 너무 짧나요? <laughs> 한 번 더 갈게요.
この戦闘はブローニャの勝利です。
두 번씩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거 한 다음에 레이저. 대포는 전에 제가 찍은 영상에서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ブローニャ、戦場に到着しました。
그리고 대포는 많아요.
システム警告。
이것저것에. 대포는 하시는 분들 많아요. 기본이 대포기 때문에 조그만 드릴 같은 게 팍 나가요. 대포는 큰 드릴이 두 개씩 두 개씩 나갔었잖아요. 근데 얘는
ブローニャは自分の道を
조그만 대포가 사방에서 드르륵 나가는 식으로 돼 있습니다. 처음에는 멋있어서 좋을 것 같았는데 써보니까 이렇게 뭐라 해야지? 좀 약하긴 약한 것 같아요. 무기에 따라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무기를 어떤 거 끼느냐에 따라 좀 생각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헤카톤 케일은 조금 애매했어요. 그 다음에는 이걸로 해볼까요? 요건 안 되네. 지금 못 쓰네. 레이저 쪽으로 해볼게요, 이번엔. 이건 이미지는 되게 잘 어울린다. 파란색이라서. 양자파괴로 가보겠습니다. 얘는 이미지 생각보다 별로 안 바뀌어요. 양자파괴 자체가 레이저가 파란색이기도 하고
戦場に到着 します。艦長。
그쵸? 별로 안 바뀌는데 좀 두꺼운 느낌이에요. 두꺼운 느낌이라 좀 재밌긴 합니다. 보면은 좀, 그리고 손에서 나가는 느낌. 약간 원래 레이저는 앞에서 이렇게 쐈는데 얘는 약간
この戦闘はブローニャの勝利です。
중장 토끼가 뒤에서 쏘잖아요. 뒤 아래에서 약간 쓰니까. 그리고 손 모양을 이렇게 앞으로 뻗고 있어가지고 앞으로 이제 장풍 쏘는 느낌, 에너지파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
ブローニャ、戦場に到着しました。
근데 단점이 레이저는 지지면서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원래 기본 공격, 아니 그 차지 공격 자체가 지금 짧아졌잖아요, 여기서는. 그렇기 때문에 때리질 못해. <laughs> 딱 대제로 노리고 때려야 돼요. 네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애매해요. 레이저는 좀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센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은, 몇 타를 때리는지는 좀 나중에 비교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좀 애매합니다. 그래서 장점이라고 하면은 시공이 발동이 돼도 쏠 수 있다는 점, 시공이 발동돼도 제대로 때릴 수 있다는 점이 있을 것 같긴 한데 그 이외에는 너무 제약이 많아요, 생각보다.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고요. 그 전 영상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얘가 모모리가 힘들어요. 그 상황에서 이 레이저를 쓰라고 하면은 한두 명한테 레이저를 때려받게 되는 거예요. 그나마 대포는 터지면서 그 원형으로 맞는 게 있잖아요. 그래서 자기 컨트롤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좀 바꾸면 좋긴 하겠는데, 예를 들어서 내가 좀 일자로 애들을 몰고 나서 때리는 걸 좋아한다. 그럼 레이저. 아니면 내가 어차피 근접에 있으니까 근접에 있는 애들을 좀 몰아넣고 때리는 게 좋다. 그러면 대포. 아니면 나는 이도 저도 아니다. 그럼 중포인데, 솔직히 대포가 너무 유리하죠. 차지 시간이 없으니까, 차지를 하는 시간이 없으니까 대포가 제일 유리한 건 맞습니다. 중포가 그 다음이고, 레이저 같은 경우는 원래도 차지 시간이 있어도 그 중간에도 딜이 잘 들어가기 때문에 확실히 레이저가 여기서는 별로라고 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보셨으면은 참고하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떤 식으로 나가는지 보면은 좀 결정하기 쉬울 것 같아 보여서 올려봤어요. 저도 그리고 대포 쓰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는 이렇게 꼈는데 저도 이름 자꾸 까먹네.
저도 그 대포 중에
重装ウサギブローニャは自らの責任を果たし ます。
있냐, 일단 T를 끼고 있어요. T를. 그래서 좀 보고 자기가 좋아하시는 걸 끼면 좋긴 한데 가능한 한 대포 쪽 류를 해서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. 뭐 레이저도 잘 쓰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1대1이라던가 그럼 좋을 것 같긴 한데 중포는 잘 모르겠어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